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웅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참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접했습니다. 중국의 어느 가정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냉동실에 일 년 동안 보관해뒀던 국수를 꺼내서 가족들이 함께 드셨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뒀으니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셨던 거죠. 끓는 물에 푹 삶아서 드셨습니다. 그런데 국수를 먹은 지 몇 시간 만에 온 가족이 심한 구토와 복통으로 쓰러지셨습니다. 결과는 참으로 비극적이었습니다. 일가족 전원이 목숨을 잃는 끔찍한 사고였습니다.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냉동을 해도 아무리 뜨겁게 끓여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 독소였습니다. 국수에 들어있던 아주 적은 양의 기름 성분이 일 년 동안 천천히 썩으면서 만들어낸 치명적인 독소였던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집 냉장고 안에 이런 위험한 음식이 들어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한 마음이 드실 겁니다. 냉장고는 시간을 멈추는 마법 상자가 아닙니다. 그저 시간을 아주 느리게 가게 할 뿐입니다. 냉동은 세균을 죽이는 게 아니라 얼려서 잠재우는 것 뿐입니다. 우리가 냉동실 문을 여닫을 때마다 온도가 살짝만 올라도 잠자던 세균들이 깨어나 독소를 만들고 다시 잠드는 것을 반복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냉장고만 넣어두면 다 괜찮겠지. 냉동실은 만능 창고지 하고 말입니다. 사실 저도 오랫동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방송을 삼십 분만 집중해서 보시고 나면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신다면 영상 아래쪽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건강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돈 드는 것 아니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절대로 냉장고에 잘못 보관하면 안 되는 열 가지 식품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세 가지는 독소의 위험이 있는 식품들이고, 중간 세 가지는 돈 낭비하게 되는 식품들, 그리고 마지막 네 가지는 발암물질과 중금속의 위험이 있는 아주 무서운 식품들입니다. 끝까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버섯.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식품은 바로 버섯입니다.
여러분, 마트에서 버섯 사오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저는 여러 주부님들께 여쭤봤습니다. 백 명 중 백 명이 똑같이 대답하시더라고요. 비닐봉지에 그대로 담아서 냉장실 채소칸에 넣어요. 저도 평생 그렇게 해왔습니다. 표고버섯이든 느타리버섯이든 팽이버섯이든 마트에서 사면 대부분 비닐 포장에 담겨 있죠. 그걸 그대로 혹은 비닐봉지에 한 번 더 담아서 냉장고에 넣습니다. 신선하게 먹으려고 하는 행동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큰 문제였습니다. 버섯이라는 식품의 특성을 먼저 이해하셔야 합니다. 버섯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치 스펀지처럼 물기를 굉장히 잘 빨아들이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냉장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습기가 많은 곳입니다. 문을 여닫을 때마다 바깥 공기가 들어오면서 습기가 생기고 냉장고 안에 차가운 공기가 물방울을 만들어냅니다. 버섯이 이 차가운 습기를 머금고 비닐에 갇혀서 숨을 못 쉬면 어떻게 될까요? 곰팡이가 자라나기 딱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온도는 낮지만 습기가 많고 공기 순환이 안 되는 환경, 이게 바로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조건입니다. 여러분, 냉장고에서 꺼낸 버섯이 미끌미끌하거나 물기가 생긴 경험 있으시죠? 혹은 버섯 표면에 하얀 점이나 검은 점이 생긴 걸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건 이미 위험한 신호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 곰팡이 독소는 아무리 끓여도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없으십니까? 조금 미끌거리긴 하는데 아깝잖아. 찌개에 넣고 펄펄 끓이면 되겠지. 안타깝게도 그게 아닙니다. 곰팡이 독소는 열에 매우 강합니다. 백 도에서 끓여도 심지어 압력솥에서 고온으로 조리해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 독소를 그대로 드시는 겁니다. 이 독소는 특히 우리 간을 직접 공격합니다. 간 기능을 떨어뜨리고 오랫동안 섭취하면 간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버섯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버섯은 냉장실에서는 독이 되지만 냉동실에 넣으면 오히려 보약이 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버섯을 꽁꽁 얼리게 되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버섯 속에 수분이 얼면서 부피가 팽창합니다. 물이 얼면 부피가 늘어나는 건 다들 아시죠? 이때 버섯의 단단한 세포벽이 얼음에 의해 탁탁 깨지게 됩니다. 원래 버섯의 좋은 성분들은 이 단단한 세포벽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베타글루칸이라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 에르고티오네인이라는 항산화 성분, 그리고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들 말입니다. 하지만 한번 얼려서 세포벽이 깨진 버섯을 찌개나 볶음에 넣고 끓이면 이 갇혀있던 좋은 성분들이 국물 속으로 훨씬 더 많이 아주 쉽게 빠져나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냉동한 버섯은 생버섯에 비해 영양소 흡수율이 삼 배에서 오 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얼리는 것만으로도 버섯의 영양가를 몇 배나 높이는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얼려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버섯은 절대 물에 씻지 마십시오. 물에 씻으면 수분을 더 머금어서 나중에 얼음 덩어리가 됩니다. 키친타월로 표면에 흙만 살짝 닦아내시면 됩니다. 둘째, 버섯 밑동만 깨끗이 잘라내고 원하시는 모양대로 썰어줍니다. 찌개용이면 한 입 크기로, 볶음용이면 얇게 썰고 국물용이면 통째로 얼려도 됩니다. 셋째, 이걸 밀폐 용기나 지퍼백에 담아 공기를 쫙 빼서 바로 냉동실로 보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공기를 최대한 빼는 겁니다. 공기가 많이 들어있으면 냉동실에서도 산화가 일어납니다. 드실 때는 절대 해동하지 마시고 얼어있는 상태 그대로 찌개나 볶음에 넣으시면 됩니다. 해동하면 물이 생겨서 식감이 물렁해집니다. 그럼 보관 기간은 며칠이나 가능할까요? 이렇게 손질해서 얼린 버섯은 최대 일 년 안에는 드시는 것이 가장 신선하고 좋습니다. 물론 일 년이 넘어도 상하지는 않지만 맛과 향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재료인 버섯 이야기만 해드렸는데도 조금 충격받으셨죠? 평생 냉장실에 뒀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두 번째, 고구마. 두 번째는 우리 국민 간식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참 좋은 식품입니다. 폐암 발병률을 절반으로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에도 좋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겨울철 군고구마 한 개 정말 맛있죠. 그런데 이 좋은 고구마도 잘못 보관하면 독이 됩니다. 그것도 아주 치명적인 독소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고구마 껍질에 검은 점이 생긴 걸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 대부분의 주부님들이 이렇게 하셨을 겁니다. 어머, 조금 썩었네? 뭐, 이 부분만 도려내면 되지. 하시면서 칼로 넉넉하게 돌려내고 쪄서 드셨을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아깝잖아요. 고구마 한두 개 버리기도 아깝고 나머지는 멀쩡해 보이니까 그 부분만 잘라내면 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건 절대 그냥 썩은 게 아닙니다. 이 검은 반점의 정체는 검은 무늬병이라는 아주 무서운 곰팡이 독소입니다.
이 병은 고구마가 상처를 입었을 때 혹은 저장 환경이 좋지 않을 때 생깁니다. 특히 온도가 낮거나 습한 곳에 보관하면 잘 생깁니다. 이 곰팡이가 만들어내는 독소가 우리 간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더 무서운 점은 뭘까요? 이 독소는 열에 무척이나 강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찜기에 찌거나 솥에 푹 삶아도 심지어 이백 도 오븐에서 맛있는 군고구마로 만들어도 이 독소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깝다고 검은 반점만 칼로 싹 돌려내고 쪄먹었던 그 고구마가 사실은 우리 간을 공격하는 독소를 그대로 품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만약 고구마를 먹었을 때 쓴맛이 조금이라도 난다면 그건 백 퍼센트 독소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정상적인 고구마는 달콤하고 고소합니다. 쓴맛이 나면 절대 정상이 아닙니다. 그때는 망설이지 마시고 아까워도 즉시 버리셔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또 한 가지 흔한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싹이 날까봐 혹은 오래 두려고 냉장고 채소칸에 넣어 두시는 건데요. 고구마는 원래 어디서 자라는 작물일까요? 따뜻한 남쪽 지방, 십 도가 훨씬 넘는 곳에서 자란 작물입니다. 열대 지방 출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고구마가 차가운 냉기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추위에 동상을 입듯이 고구마도 냉해를 입습니다. 조직이 물러지고 검게 변하면서 오히려 더 빨리 썩어버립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고구마가 딱딱하지 않고 물렁물렁한 경험 혹은 검게 변한 경험 있으시죠? 그게 바로 냉해를 입은 겁니다. 그럼 고구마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정답은 실온입니다. 하지만 아무 곳이나 실온이 아니라 십이 도에서 십오 도 사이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째, 고구마를 신문지로 하나씩 싸주세요. 신문지가 습기를 적절하게 조절해 줍니다. 둘째, 구멍이 뚫린 상자나 바구니에 담으세요. 공기가 통해야 합니다. 셋째, 베란다 구석이나 다용도실, 현관 수납장 같은 곳에 두시면 됩니다. 단, 햇빛이 직접 들지 않는 그늘진 곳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제대로만 보관하시면 고구마는 한두 달도 끄떡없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수분이 날아가고 당도가 올라가서 더 맛있어집니다. 하지만 만약 이미 냉장고에 들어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타깝게도 이미 냉해를 입기 시작한 것이니 빨리 꺼내서 일주일 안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감자. 세 번째, 감자입니다. 감자는 고구마와 비슷해 보이지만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고구마는 한 가지만 조심하면 되지만 감자는 두 가지 독소의 함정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도 문제, 실온에 잘못 둬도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함정, 냉장고 보관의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감자를 냉장고에 넣었다가 꺼내서 감자전이나 감자튀김을 해 드신 적 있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십니다. 감자가 싹 트지 않게 냉장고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 꺼내서 요리하죠. 하지만 이게 큰 문제입니다. 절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감자를 냉장고에 넣으면 감자 속의 녹말 성분이 당 성분으로 변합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저온에서 감자의 전분이 당으로 분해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럼 더 달고 맛있어지는 거 아닌가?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렇게 당으로 변한 감자를 고온에서 요리할 때 벌어집니다. 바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무서운 물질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아크릴아마이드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씀드리면 이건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인체 발암 추정 물질입니다. 즉, 사람에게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경고하는 물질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몇 도부터 위험한가 궁금하실 겁니다. 과학적으로 이 물질은 백이십 도가 넘어가는 온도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백이십 도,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가 기름에 감자를 볶을 때, 튀김을 할 때, 노릇하게 전을 부칠 때, 심지어 요즘 유행하는 에어프라이어에 감자를 돌릴 때도 온도는 가볍게 백이십 도를 훌쩍 넘어갑니다. 보통 백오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에서 조리하거든요. 그럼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감자전, 감자튀김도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도 감자전 정말 좋아합니다. 바삭바삭한 감자튀김도 가끔 먹고 싶고요. 문제가 되는 것은 냉장 보관했던 감자입니다. 냉장고에 있던 감자는 당 성분이 몇 배나 많아졌기 때문에 백이십 도로 가열하면 이 당 성분이 유해물질로 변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학적인 해법이 있습니다. 만약 싹이 날까봐 어쩔 수 없이 감자를 냉장고에 넣어두셨다면 요리하기 전에 딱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바로 물에 담가두는 것입니다. 이 유해물질을 만드는 당 성분은 물에 아주 잘 녹아 나옵니다. 감자를 채 썰거나 얇게 썰어서 요리하기 전에 찬물에 십오 분 정도만 담가두세요. 그리고 그 물을 버리고 새 물로 한두 번 헹궈 주기만 하면 이 나쁜 당 성분이 싹 씻겨 내려갑니다. 그 다음 감자전을 부치시면 유해물질 걱정을 구십 퍼센트 이상 덜 수 있습니다. 그럼 감자를 가장 건강하게 먹는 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찌거나 삶아 먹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물은 아무리 끓여도 백 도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유해물질이 만들어지는 온도인 백이십 도에 절대로 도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찐 감자, 삶은 감자는 이 유해물질 걱정에서 백 퍼센트 자유롭습니다. 마음껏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이게 감자의 첫 번째 함정, 냉장고의 함정과 그것을 완벽하게 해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감자에는 우리가 더 잘 아는 두 번째 함정이 남아있죠. 바로 솔라닌이라는 맹독입니다. 이건 냉장고가 아니라 실온에 잘못 보관했을 때 생깁니다. 감자가 햇볕이나 밝은 형광등 불빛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싹이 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초록색 부분과 감자의 싹눈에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아주 강력하게 농축됩니다. 솔라닌은 신경독소입니다. 우리 신경계를 마비시키는 독입니다. 이 독소 역시 고구마의 검은 반점 독소처럼 끓이거나 삶거나 튀긴다고 해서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열에 매우 강한 독소입니다. 아깝다고 이 초록색 부분만 넉넉히 돌려내고 드셨다가 혹시 심한 복통이나 구토, 머리가 어지러운 증상을 겪으신 적 없으십니까? 그게 바로 이 솔라닌 중독 증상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호흡곤란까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나 노약자는 더 위험합니다. 그럼 감자는 도대체 어디에 둬야 할까요? 감자는 고구마보다 조금 더 차가운 곳을 좋아합니다. 칠 도에서 십 도 정도의 서늘하고 어두운 그늘이 가장 좋습니다. 냉장고는 너무 차갑고 실온은 너무 따뜻합니다. 그 중간 온도가 필요한 겁니다. 베란다나 창고, 현관 수납장 같은 곳이 적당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생활의 지혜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자를 보관하는 상자에 사과 한두 개를 같이 넣어 두십시오. 정말 신기하게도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이라는 가스가 감자에 싹이 트는 것을 막아줍니다. 저도 이 방법을 알고 나서 항상 사과를 같이 넣어두는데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한 달이 지나도 싹이 하나도 안 돋아나더라고요. 단 양파와는 절대 같이 두시면 안 됩니다. 양파와 감자는 서로를 더 빨리 썩게 만드는 원수지간이나 다름없습니다.
양파는 습기를 내뿜고 감자는 그 습기 때문에 빨리 상합니다. 보관 기간은 며칠일까요? 이렇게 사과와 함께 어두운 곳에만 잘 보관하시면 감자도 한두 달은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버섯, 고구마, 감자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모두 독소의 위험이 있는 식품들이었죠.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겠어요? 저는 그동안 이렇게 보관했어요. 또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하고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가족들이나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집 냉장고 한번 확인해 봐 하고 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는 독소는 아니지만 잘못 보관하면 비싼 돈 주고 산 식재료를 버리게 되는 돈 낭비의 함정들입니다. 알아두시면 가게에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번째, 마요네즈. 네 번째 재료는 바로 마요네즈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마요네즈 사오시면 어디에 두시나요? 아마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상하면 안 되니까 냉장고 가장 안쪽, 가장 차가운 곳에 넣어야지. 그래서 냉장고 안쪽 깊숙한 곳, 가장 차가운 자리에 마요네즈를 넣어두십니다. 계란이 들어간 음식이니까 당연히 차갑게 보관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며칠 후 혹은 몇 주 후에 그 마요네즈를 꺼냈을 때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병을 흔들어 보니 뭔가 이상합니다. 원래 부드럽고 크림 같았던 마요네즈가 기름과 누런 물로 갈라져 있습니다. 어머, 이거 상한 건가? 하고 아깝게 버리신 경험 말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비싼 마요네즈 반도 안 쓰고 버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건 마요네즈가 상한 것이 아닙니다. 분리가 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마요네즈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기름과 달걀 노른자 그리고 식초를 섞어서 만듭니다. 이 세 가지 재료를 아주 세게 휘저어서 유화시킨 겁니다. 유화라는 게 뭐냐면 원래는 섞이지 않는 기름과 물을 억지로 섞어 놓은 상태를 말합니다. 달걀 노른자에 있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기름과 물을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냉장고 안쪽처럼 온도가 너무 낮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기름이 굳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기름과 물이 나 너랑 못 섞여 하고 따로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분리된 마요네즈는 맛도 변하고 원래의 부드러운 식감이 완전히 사라져 버립니다. 다시 섞으려고 아무리 흔들어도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비싼 마요네즈를 사서 내 손으로 망가뜨리고 버리게 되는 정말 돈 낭비가 아닐 수 없죠. 그럼 마요네즈는 어디에 둬야 할까요? 정답은 냉장고 문쪽 선반입니다. 냉장고 문쪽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가 냉장고 문을 여닫을 때마다 온도가 조금씩 변합니다. 그래서 냉장고 안쪽보다 상대적으로 덜 차갑습니다. 보통 냉장고 안쪽은 영 도에서 이 도 정도까지 내려가지만 문 쪽은 사 도에서 칠 도 정도를 유지합니다. 이 온도가 마요네즈가 얼지 않고 신선함을 유지하기에 가장 좋은 온도입니다. 마요네즈뿐만 아니라 케첩, 머스터드, 각종 소스류도 다 문 쪽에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관 기간은 며칠일까요? 마요네즈는 일단 뚜껑을 열었다면 이렇게 문 쪽에 보관하시면서 한 달에서 두 달 안에는 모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개봉 전이라면 실온에 두셔도 되지만 개봉 후에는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단 너무 차가운 곳은 피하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올바른 보관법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내용도 많았고, 아, 내가 평생을 잘못 알고 있었구나 하고 무릎을 치신 순간도 있으셨을 겁니다. 어떤 건 냉동실로 보내야 보약이 되었고, 어떤 건 실온에 둬야 안전했고, 어떤 건 다른 그릇으로 옮겨야 했습니다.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차이 하나하나가 일 년 뒤, 십 년 뒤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결정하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제가 삼십 분 가까이 목이 아프도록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절대로 여러분을 겁주거나 냉장고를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동안 만능이라고 굳게 믿어왔던 냉장고가 사실은 사용법이 따로 있는 아주 섬세한 기계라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냉장고는 마법 상자가 아니라 우리가 그 원리를 알고 똑똑하게 사용해야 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오늘 배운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버섯은 냉동실로 보내야 보약이 되었고, 고구마, 감자는 오히려 실온에 둬야 안전했습니다. 마요네즈는 냉장고 안쪽이 아니고 문쪽이 좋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하나하나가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킵니다. 한 번에 다 기억하기 어려우시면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시고 냉장고를 정리하실 때마다 한 번씩 다시 꺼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귀한 정보는 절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내 소중한 가족들, 이웃들, 그리고 친구분들에게도 너희 집 냉장고는 괜찮니? 하고 물어보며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 놓으시면 앞으로 더 좋은 건강 정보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은 그동안 어떻게 보관하고 계셨는지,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가장 놀라웠던 게 뭔지 편하게 남겨주세요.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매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